야호호. 잘 돌아오셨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치킨 카라아게를 만들어서 이자카야 양배추를 해서 맥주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다 쓰긴 좀 아깝고. 오, 냄새가 매우 좋은걸? 조금 덜어내야겠다. 카멜 커피에서 받은 종이컵을 사용해서 물 100ml 이 정도? 아, 100ml가 안 되겠구나.
이렇게 오! 물을 해서 좀, 이게 제가 알기로는 좀 묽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원래 이런 건가 봐요. 전 치킨을 처음 만들어 보니까요.
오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커? 설마 잘라야 되는 거야?
오, 약간 얼려 있어서 잘 되네. 좋아 좋아. BBQ 닭다리살 순살시키면은 다리살만 와서 엄청 맛있는 거. 그 맛을 기대해봅니다.
얘를 넣어서 이렇게 재워두겠습니다. 크기로 얘도 좀
썰어줍니다.
마늘 간 거를 넣어야 돼서 마늘을 2개만 넣겠습니다. 오! 문 크리스탈 파워! 그렇지. 문 크리스탈 파워가 들어가야지 꼭 되는군요. 참기름, 소금을 이 정도. 마지막 명예 킥! 바로 치킨 파우더. 치킨 파우더를 넣으면은 되게 맛있다고 파는 맛이 난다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오! 오! 얘를 넣고 이제 섞습니다.
냄새는 좋아. 무슨 맛일까?
얘도 한 10분간 재워두겠습니다. 제발 잘 되어야 할 텐데. 이 할미는 닭을 너무 좋아한다고. 아니, 이 털은 뭐야? 아! 제 옷에 있던 흰 털이 들어갔네요. 큰일 날 뻔했잖아. 오.
제가 이게 올리브에 하는 거라서 몸에도 아주 좋을 거라고요. 자기 몸은 아주 지극히도 챙기지요. 맑은 날 치킨 and 맥주. 이라샤이마세 하면서 먹는 거죠. 바삭함을 위해서 건지겠습니다. 이 두 번째 하는 거 스킬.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얘네도 건져내고 얘네를 다시 2차로 튀길게요. 오! 오, 엄청 바삭하게 됐어. 잘못 잘랐다. 정말 다 이상하네. 어쩔 수 없어. 아작을 내놨지만 예쁘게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은가? 그래서 갖고 가서 먹을게요. 드디어 먹네요. 맥주부터 까고. 잘 먹겠습니다. 이거지. 오, 여기에 뿌려가지고. 진짜 맛있어요. 이자카야 양배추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카라아게. 썸네일. 바삭바삭. 이게 파우더가 많이 들어있어서 간장이랑 마늘 맛이 확실하게 느껴져요. 어머, 리틀미 치마가 짧다. 숙녀는 조심해야지. 짠!
푸슈. 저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. 와카코와 술이라는 애니메이션 보면은 항상 술을 먹고 푸슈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드라마에서는 항상 먹고 나서 푸슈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이 빠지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정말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너무 맛있는데? 궁합이 너무 좋아. 무슨 맛이냐면 엄청 고소한 깨 소스 맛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치킨 스톡을 사실 무슨 맛인지 잘 몰라가지고 그냥 감칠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깨 고소함이 진짜 많이 나요. 깨 맛이. 이게 껍질이랑 같이 튀겨지니까 너무 맛있다. 이거 <clears throat> 너네도 먹고 싶지? 맥주가 술술 들어가 이거. 이 카라아게 하면 생각나는 것이 바로 제가 일본 도쿄에서 카라아게 달인이라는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. 근데 카라아게만 보면 생각이 난단 말이죠. 그땐 힘들었지. 대학교 때인데 진짜 하루 종일 닭 튀기고 손님 받고 서서 해가지고 거기는 앉아서 먹는 데가 없었어요. 닭 튀기면 하루 종일 기름 냄새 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집에 갈 때 머리랑 온몸에 기름 냄새가 나가지고 진짜 싫었던 기억이. 근데 카라아게가 너무 맛있어서 항상 맛있게 먹었던 기억은 있어요. 되게 <laughs> 항상 사갔어요. 야시로상 겐키 데스까? 야시로상이 저 스시도 사주고 굉장히 좋은 분이셨어요. 근데 제가 오징어 괴물이라고 부르던 진짜 뺀질뺀질거리던 남자 알바생이 있었는데 걔는 일을 하나도 안 하고 맨날 저를 부려먹는 거예요. 투지폰 갖고 있으면서 뭘 그렇게 하는지 계속 이런 핸드폰만 하고 일은 하나도 안 하다가 제가 집에 간다니까 마지막으로 설거지만 해주고 갈 수 있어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지가 한다는 줄 알고 그래 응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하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까지 설거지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던 안 좋은 기억이 있답니다. 머리도 이래가지고 삼각김밥처럼 제가 오징어 괴물이라고 불렀어요. 이거 불닭 마요를 좀 갖고 와봤어요. 나쁘진 않은데 은근히 찍어 먹게 되네. 매콤하니까. 근데 확실히 닭 자체의 냄새도 안 나고 짭짤하게 딱 간이 돼 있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 꼭 해먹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는 무슨 맛을 사보지? 무슨 맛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른 맛을 한번 더 구매해서 해먹어볼 의향이 있습니다. 확실히 앞에 링라이트가 있거든요? 그러니까 밝다. 진작에 샀어야 하는 건데. 택배 기다린다고 진짜 목이 빠지는 줄 알았네. 아, 뜨거워! 밥을 일단 데워서 갖고 왔어. <laughs> 너무 뜨거워. 아, 너무 뜨거워. 어떡해. 아, 진짜. 일본 사람들은 원래 카라아게를 밥이랑 같이 먹거든요. 도시락처럼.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족을 남겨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어머, 나 취했어. 어떡해. 두 개만 더 먹고 남겨줘야겠다. 오이시, 우마이, 아끄. 한 개만 더 먹어야겠다. 그거 알죠? 한 숟가락 남았을 때 먹기 싫은 거. 배부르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10분. 그래도 줄이 빨리 줄고 있어.
드리고 있어요. 네. 저희는 총 두 가지 원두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하나는 밝고 산미가 좀 있는 싱글 오리진과 또 다른 하나는 산미는 조금 낮고 되게 고소한 느낌의 블렌드 원두가 있어요.
우와, 궁금하다.
도토라떼 아이스 하나랑요. 원두 싱글 오리진으로 드릴까요? 싱글 오리진으로 주세요.
우와, 이렇게 돼 있구나. 진짜 이게 20만 원이야? 우와, 근데 이거 되게 귀엽네. 우리 거 아니야? 네, 맛있게 드세요. 우와, 아, 맛있겠다. 뭐야? 이게 왜 달아? 나 이거 잘못 나왔어. 나 그냥 라떼인데? 아닌가? 이거 먹어봐. 원래 이런 맛 아닐까?
아니야, 맛이 똑같잖아.
저희가 필수로 기장을 드릴 셀프가 있어서.
근데 맛있다 그래도. 어, 맛은 있다. 근데 좀 아쉽긴 하다. 나 그냥 아까 먹고 싶었는데. 저 말차도 맛있겠다.
막간을 이용해서 요즘에 이 헤드폰에 스티커 붙이는 게 또 핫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붙여보려고 이렇게 에이랜드에서 스티커를 한번 사와봤어요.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오, 두 개씩 들어있네. 좋아. 또 이렇게 두 개씩. 그러면 보자. 저는 과일부터 붙일게요. 멜론을 일단 이쪽은 멜론. 이렇게 붙이고. 예쁘게 돼야 되는데. 이쪽은 그냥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붙여봤어요. 여기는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, 이것도 붙이고. 난 정말 똥손인가 봐.
그냥 개인 만족으로 들고 다녀야겠어요.